애들이 나만 따돌리고 있는 것 같아요.
학교폭력 상담은 1388.
재미로 시작했는데 멈출 수가 없어요.
사이버 도박 상담은 1388.
채팅창에서 친구들이 저한테 욕을 해요.
사이버 범죄 상담은 1388.
저를 몰래 찍은 사진이 SNS에 돌아다녀요.
사이버 성범죄 상담은 1388. 도움이 필요한 모든 청소년들을 위해 강원도 청소년 상담복지센터가 곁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말 못할 고민들을 함께 나누고 고민합니다. 청소년 위기 지원, 청소년 상담 지원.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함께하겠습니다. 청소년들의 마음 돌봄, 강원도 청소년 상담복지센터.